자, 우리 친구 글씨 잘 읽지요? 따란 뭐라고 써있어? 고슴도치와 토끼. 뭐라고?
고슴도치와 토끼!
어, 정말 정말 잘하는구나. 고슴도치와 토끼가 사는 숲속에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나무가 한 그루, 나무가 또 한 그루가 있었어. 과연 오늘 고슴도치와 우리 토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선생님이랑 이야기 들어보자. 자, 반짝반짝 예쁜 동화책 나와라. 짜잔! 아이고 잘해. 동화를 들을 때 어떻게 할까요? 동화를 들을 때 어떻게 할까요? 눈 크게 귀 활짝 두 손은 무릎에 랄랄랄랄랄랄랄라 예쁜 입 랄랄랄랄랄랄랄라 서는 무릎에. 고슴도치와 토끼. 고슴도치가 길을 가다 토끼를 만났어요.
어머머머머머, 도치씨, 어딜 그렇게 빨리 가시나요? 뒤뚱뒤뚱 다리는 왜 그런가요?
토끼씨, 자꾸 이렇게 놀리는 건 나쁜 일이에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그 짧은 다리로 가려면 빨리빨리 서둘러야겠어요. 해가 떨어지겠네요.
토끼씨, 자꾸 이렇게 놀릴 거예요? 이렇게 놀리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라고요.
어머머머, 도치씨, 도치씨가 뒤뚱뒤뚱 뒤뚱뒤뚱 걷기에 내가 너무 안타까워서 한 말인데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세요?
토끼씨, 이래봬도 내가 토끼씨보다 달리기가 얼마나 빠르다고요.
아, 어머머머머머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 짧은 다리로 나의 달리기 실력에 이기겠다는 거예요?
토끼씨, 자꾸 이렇게 놀릴 거예요?
놀린 건 고슴도치 씨지요.
토끼와 고슴도치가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그때 여우 할아버지가 오셨어. 아이고 얘들아, 왜 이렇게 싸우는 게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글쎄 고슴도치가 저보고 달리기도 엄청 빠르다며 자랑하는 거 있죠?
아니에요. 토끼 씨가 먼저 저보고 다리가 짧다고 놀려댔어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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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먼저 먼저 고슴도치가 자기가 저보다 달리기가 빠르다며 자랑했다고요.
자자자자자 얘들아, 그만 싸우고 그럼 우리 정정당당하게 내일 달리기 시합을 해보자꾸나.
좋아요. 전 달리기에 이길 자신이 있거든요.
토끼와 고슴도치는 그 길로 헤어져서 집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얘들아, 어, 그런데 얘들아, 고슴도치의 표정이 어? 안 좋아 보이네. 그때 집에서 있던 쌍둥이 고슴도치가 형 고슴도치에게 다가왔어.
형, 무슨 일 있어? 어, 나 내일 토끼와 달리기 경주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하지? 내가 토끼를 이길 수 있다며 거짓말을 했는데.
형, 걱정하지 마. 지금부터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 그러면 형은 반드시 이길 수가 있어.
어떻게 하면 되는데?
형이랑 나는 쌍둥이잖아. 그러니까 아무도 우리를 알아보지 못한다고. 형은 나무 뒤에 숨어 있다가 토끼가 출발하고 사라지면 얼른 나무 뒤에 숨어 있어. 그럼 내가 도착 지점에 쏙 숨어 있다가는 짜잔 하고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토끼는 우리가 쌍둥이인 줄도 모르고 자기가 진 줄 알고 엄청 분해할걸.
어, 그래도 될까? 맞아. 토끼 씨는 나한테 다리가 짧다고 놀려댔어.
토끼와 고슴도치의 경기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날 아침이 밝았어요. 토끼가 먼저 시합하는 경기장에 나와 있네요. 고슴도치가 이야기를 했어요.
토끼 씨, 내가 이길 게 뻔한데 왜 이렇게 빨리 나오셨어요?
어머머머머머, 도치씨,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요.
토끼와 고슴도치가 만나서 서로 또 다투고 있는데 여우 할아버지가 오셨어.
자자자자, 싸우지들 말고 자, 오늘 정정당당하게 우리 달리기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고슴도치와 토끼는 출발선에 서시고 내가 준비 땅 신호를 보내면 자, 저기 위에 있는 나무까지 달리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땅!
여우 할아버지의 땅 소리가 들리자마자 토끼는 쏜살같이 달려가는 게 아니겠어? 어찌나 빠른지 토끼의 모습은 보이지도 않는 거야. 그때 어? 고슴도치는
토끼 몰래 나무 뒤에 썩 하고 숨어 있었지.
토끼가 거의 결승점에 도착하는 그때 어쩜 좋아! 미리 기다리고 있던 고슴도치 동생이
턱 하고 나와 있는 게 아니야?
어, 토끼씨 이제 왔어요?
어머, 이건 말도 안 돼. 어떻게 토끼씨가 먼저 도착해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달리기가 엄청 빠르다고.
이건 말도 안 돼요, 도치씨. 우리 다시 한번 해봐요. 저기 아래까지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는 얼마든지. 고슴도치는 다시금 불이 나게 달리는 척하다가 나무 뒤에 숨어버리고 그것도 모르는 토끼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달려갔지. 그런데 이번에도 숨어있던 고슴도치가 떡하니 나와가지고는 토끼씨 어서 오세요. 뭐야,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도치씨한테 진 거야? 이건 말도 안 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어, 토끼는 고슴도치에게 달리기가 져서 어찌나 속상하고 화가 난지 엉엉엉엉 울었대. 친구들아, 어? 고슴도치는 정말 일 등한 거야?
네.
정말로? 고슴도치랑 토끼랑 달리기에서 누가 일 등 했어요?
고슴도치!
고슴도치가? 그런데 고슴도치가 이긴 거는 정정당당한 경기였어요?
네.
헉, 그런데 고슴도치는 쌍둥이여서 한 마리는 출발선에, 한 마리는 결승선에 탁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고슴도치가 이긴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볼 때는 고슴도치가 이긴 것 같지만 이거는 정당한 경기가 아니에요. 정당한 경기는 동생 고슴도치는 옆에서 잘해라 응원은 해주고 진짜 형 고슴도치와 토끼가 깡충깡충 뛰고 열심히 달려서 결승선에 가야 해. 그런데 고슴도치는 자기가 이기지 못할 걸 알고는 동생과 짜고 동생이 결승선에서 마치 먼저 도착한 것처럼 한 거야. 이거는 정정당당하지 못한 경기예요. 그러면 친구들아, 토끼가 고슴도치를 놀린 건 잘한 거예요? 옳지 않지요. 친구에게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해서 친구를 놀리면 돼요, 안 돼요, 민서야? 안 되지요. 우리 정유는 돼요, 안 돼요? 윤성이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수빈이도 안 되지요. 친구에게 부족한 점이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나와 함께 해보자 하고 응원하며 격려하는 멋진 친구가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